안녕하세요, 해얀입니다. 다들 악추피나 세고비 카드 강화하시는데 카드 경험치가 엄청나게 부족하다고 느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카드 경험치 수급처에 대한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일회성으로 획득할 수 있는 곳, 주간으로 획득할 수 있는 곳, 무한으로 획득할 수 있는 곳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회성으로 보상받는 곳은 호감도 보상과 미술품 수집품 보상, 타워 보상이 있습니다. 해당 보상들은 원정대 한 번만 받을 수 있고 중복 보상으로는 못 받습니다. 주간 획득처는 카오스 게이트 비밀지도, 도전 어비스 던전, 유령선, 큐브, 모험성, 보스러시, 홍차와 천칭 길드선이 있습니다. 카오스 게이트. 카오스 게이트를 하면 보상으로 비밀지도를 얻습니다. 그 비밀지도를 진행을 하시면 보상으로 카드 경험치를 얻습니다. 큐브와 보스러시. 카오스 던전을 하시다 보면 보스러시 큐브 입장권을 주는데 태양의 회랑은 하드와 헬에서 정해진 시간 안에 잡으면 보너스 보상으로 카드 경험치를 줍니다. 큐브는 클리어하고 상자를 얻는데 상자를 열면 보상으로 카드 경험치를 줍니다. 아, 그리고 입장권이 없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실마엘 혈석으로 입장권 뽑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윤지역도 구입하세요. 2tier 회랑과 큐브를 돌면 카드 경험치는 동일하게 보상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2tier 보석 얻으면 아깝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2tier 보석은 자동 합성 체크 해제하시고 낱개로 경매장에 판매하시면 됩니다. 보석을 낱개로 총 60개를 주는데 이것만 전체 판매해도 약 1200금 회수가 가능합니다. 아, 이때 판매한 요일은 화요일이었는데 로요일은 25금까지는 올라갔습니다. 로요일에만 가격이 살짝 올라갑니다. 그리고 2tier 보석이 왜 팔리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보통 다른 서버와의 거래를 보석을 이용해 거래를 해서 그렇습니다. 베른 남부, 혼돈의 사선. 혼돈의 사선은 주간 퀘스트를 하면 던전 입장권 2개를 주는 퀘스트입니다. 던전 2회를 진행하시고 보상을 바꾸시면 카드 경험치 수급이 가능합니다. 도전 어비스 던전. 도전 어비스 던전을 클리어할 때 카드 경험치를 줍니다. 유령선. 유령선도 주 1회 할 수 있는 콘텐츠입니다. 유령선 보스를 잡으시면 카드 경험치를 줍니다. 모험섬. 카드팩을 주는 모험섬을 가시면 보상으로 카드팩과 카드 경험치를 줍니다. 홍차와 천칭 길드선. 각 도시의 항구에서 출항을 하시면 바로 앞에 홍차와 천칭 길드선을 종종 보셨을 겁니다. NPC에게 주간으로 카드 경험치 15,000 정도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무한으로 카드 경험치 재료가 수급되는 곳은 바로 카오스 던전입니다. 카오스 던전에서 하루가 주어진 공명의 기운을 다 사용하시고 나서 그 이후로 정화의 파편과 갈망의 결정이 나옵니다. 이 상태로 던전을 도시다가 두 번째 맵에 이동하고 보스를 잡으면 보스방이나 골드방이 랜덤으로 나옵니다. 이때 보스방과 골드방을 클리어하시면 카드 경험치가 나옵니다. 보상을 받으시고 다시 나오셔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골드방과 보스방이 안 나오셨다면 바로 나오시면 됩니다. 영상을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중에 모였던 정화의 파편과 갈망의 결정으로 아이템 교환을 하시면 골드도 벌립니다. 그리고 원정대 영지에서도 구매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로아샵에서 마일리지로 카드팩 구매도 가능합니다. 이번에 이렇게 카드 경험치 재료를 수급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저도 게임 시작했을 때에는 카드 경험치의 소중함을 못 느꼈었는데 게임을 반년 정도 하고 나서 카드 경험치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깨달았습니다. 카드 경험치 모으시는 분들 모두 파이팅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